혹시 몸이 아플 때 그 원인이 사실 우리 마음, 아니 더 깊숙한 곳에 있는 영혼 때문일 수 있다는 생각 해보셨어요? 오늘은 심리학자 칼 융과 함께 질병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볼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몸이 아프면 우린 보통 바이러스나 세균 아니면 뭐 장기가 고장났나 하고 생각하잖아요. 아주 당연하죠. 그런데 만약에 그 모든 증상의 진짜 뿌리가 사실은 우리 영혼이 보내는 절박한 외침이라면 어떨까요? 바로 이 도발적인 질문에서 칼 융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. 융의 세계로 들어가려면 우리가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기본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몸과 영혼은 하나다라는 생각. 이 근본적인 통일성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. 융은요, 몸이랑 영혼을 절대 따로 보지 않았어요. 그냥 완전히 하나로 얽혀있는 실체라고 본 거죠. 마음이 아프면 몸이 신호를 보내고 또 몸이 건강해야 영혼도 맑아지는 거. 이 둘은 서로에게 끊임없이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어찌 보면 단순하지만 정말 강력한 진실입니다. 이 말을 한번 보세요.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? 이게 무슨 뜻이냐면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정신, 즉 영혼이 실제로 눈에 보이는 물질인 이 몸을 빚어내고 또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졌다는 거예요. 우리의 생각이 우리 몸이라는 현실을 만들어낸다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부분이죠. 아니 대체 눈에 보이지도 않는 영혼이 어떻게 우리 몸을 공격한다는 걸까요? 융은 그 경로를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. 융이 사용한 표현이 정말 좀 섬뜩하면서도 확 와닿아요. 바로 영혼이 몸을 갉아먹는다는 거예요. 이건 말 그대로 우리가 돌보지 않고 외면한 영혼이 우리 몸을 안에서부터 서서히 파괴한다는 개념입니다. 융은 이렇게 직접적으로 경고까지 해요. 영혼은 몸을 갉아먹으려는 불쾌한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 당신의 몸을 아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. 이게 그냥 정신을 소홀히 하라는 말이 아니라는 게 중요해요. 오히려 그 반대죠. 정신적인 문제에만 너무 몰두한 나머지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할 때 바로 그 영혼이 역으로 우리 몸을 공격하게 된다는 아주 역설적인 경고인 셈입니다. 정신이 몸을 공격하는 또 다른 방식은요, 어쩌면 우리한테 더 익숙할 수도 있는 바로 완벽주의라는 함정입니다. 내 진짜 모습이 아닌 사회가 기대하거나 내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다른 무언가가 되려고 애쓰는 그 엄청난 심리적 압박감. 그게 결국 신체적 고통이나 질병으로 나타난다는 거죠. 여기서 바로 융의 그 유명한 그림자 개념이 나오는 거예요. 우리가 완벽한 사람이 되려고 하면 할수록 자신의 어둡고 약한 부분, 그러니까 그림자를 외면하고 억누르게 되잖아요. 근데 융은 말합니다. 그 억압된 에너지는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고요. 오히려 우리 내면에서 악마가 돼서 우리를 공격하고 결국 몸을 병들게 만든다는 참 무서운 이야기입니다.
그리고 세 번째 원인. 이건 아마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정말 뼈아프게 다가올 이야기일 거예요. 바로 우리의 본능적인 뿌리를 잃어버리고 오직 머릿속 생각만으로 살아가는 이 단절의 위험에 대한 경고입니다. 지금 화면을 보시면 딱 보이시죠? 우리는 왼쪽에 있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의식, 그러니까 머리로 생각하는 걸 진짜 나라고 믿고 살아가요. 하지만 우리 생명의 진짜 에너지, 그 활력의 원천은 사실 오른편에 있는 본능적이고 자연스러운 우리의 뿌리에 있거든요. 우리는 지금 머리로만 살아가려고 하고 있는 셈이죠. 바로 이 연결고리가 툭 끊어지는 순간 모든 문제가 시작되는 겁니다. 우리가 우리의 뿌리, 즉 본능과 자연으로부터 단절될 때 심리적 균형이 와르르 무너지고 그 결과는 어김없이 신체 건강의 악화로 나타나는 거죠. 자, 지금까지 좀 무서운 원인들을 살펴봤으니까 이제 희망을 이야기해 볼까요? 융이 말하는 진정한 치유란 과연 무엇일까요? 그 길은 바로 우리 자신의 뿌리로 다시 돌아가는 데 있습니다. 융이 생각한 진짜 치유는 이 세 단계를 거쳐요. 첫 번째는 한 사람을 억지로 바꾸는 게 아니라 그 사람 본연의 모습으로 되돌려 놓는 것. 그리고 두 번째는 세상의 기준이 아닌 자기만의 규칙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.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면의 본질인 자신의 뿌리와 다시 단단하게 연결시켜주는 것. 이것이 바로 진정한 치유의 목표라는 겁니다. 결국 융이 말하는 치유는 그냥 증상만 없애는 게 아니었던 거죠. 흩어져 있던 내 조각들을 하나하나 다시 모아서 온전한 나를 만나는 거죠. 바로 그게 진짜 건강이라는 거예요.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가 끝나면 너무 좋겠지만 융은 아주 중요하고 섬세한 경고를 하나 덧붙입니다. 이 치유의 과정이 생각만큼 마냥 평화롭지만은 않다는 거죠. 바로 우리의 영혼을 어떻게 보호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융은 이 과정을 이렇게 표현해요. 정말 가슴에 콕 박히는 비유 아닌가요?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는 동안 우리의 영혼은 마치 아무런 보호막 없이 세상에 나온 갓난아기처럼 극도로 연약하고 취약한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야 할 게 바로 이겁니다. 무조건 다 파헤치고 다 분석하고 이해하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런 태도가 오히려 갓난아기처럼 연약한 영혼에 상처를 입힐 수 있다는 사실. 진정한 치유의 여정에는 날카로운 분석만큼이나 따뜻한 보호가 필요하다는 걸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를 마치면서 이 질문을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던져보셨으면 합니다. 어쩌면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통증이나 불편함은 오랫동안 외면당한 영혼이 보내는 간절한 신호일지도 모릅니다. 여러분의 몸은 지금 당신에게 무슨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 할까요?